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레드닥터에서 나온 토마토 제품을 활용하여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마토 스프 가스파초는 스페인 요리를 한국식으로 재해석하여 만든 제품입니다. 토마토와 양파, 피망, 레몬 농축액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먹기 좋게 팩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한 재료를 넣어 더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토 스프 한 포를 준비해주세요. 바게트 두 쪽을 준비해주세요. 견과류 5g은 다져주세요. 좋아하는 견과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잔에 시리얼 10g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토마토 스프 한 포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파마산 치즈가루 조금을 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준비한 견과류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빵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식빵보다는 하드 계열의 빵이 더 좋습니다. 레드닥터 토마토 소스를 가지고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드닥터 토마토 소스는 다른 첨가물 없이 바로 드셔도 됩니다. 튀김 요리에 소스로 사용하셔도 되고 면 요리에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찌개나 볶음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농도는 초장 같은 물기입니다. 그리고 살짝 매콤한 맛이 있습니다. 토마토 소스를 이용하여 소세지 야채볶음을 만들겠습니다. 토마토 소스 5테이블스푼을 준비해주세요. 파프리카 4분의 1개는 사각으로 잘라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는 사각으로 잘라주세요. 마늘 두 쪽은 편 썰어주세요. 프랑크 소세지 2개는 어슷 썰어주세요. 비엔나 소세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프라이팬에 식용유 3테이블스푼을 넣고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에 향이 나면 양파를 넣고 볶은 뒤 파프리카를 넣고 볶아주세요. 그리고 소세지를 넣고 약불로 볶아주세요. 소세지가 익으면 소스를 넣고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소스 자체에 매콤한 맛이 있어 다른 걸 넣지 않아도 잘 어울립니다. 비빔당면을 만들겠습니다. 당면 100g은 찬물에 불려주세요. 시금치 100g은 밑둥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시금치가 너무 크면 반으로 자르시면 됩니다. 어묵 한 장은 채 썰어주세요.
단무지 70g은 채 썰어주세요. 토마토 소스 5테이블스푼에 고춧가루 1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시금치를 살짝 데쳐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하여 주세요. 어묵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 물에 불린 당면은 끓는 물에 삶아주세요. 그리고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하여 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당면에 참기름 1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그릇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준비한 재료와 소스를 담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소스 자체에 단맛과 매운맛이 있어 다른 걸 많이 넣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